내가 이런 부분들을 내가 왜 이렇게 하고 있지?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맞아요. 그렇게 안 해도 돼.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런 게 있어요. 알레이를 접하고 나서 변한 게 있다. 우리 샵에 첫 번째, 일단은 손상된 모발이 아직도 계속 있다. 그런데 손상된 모발이 줄었다. 어때요? 손상된 모발이 계속 아직도 손상된 모발이 많다. 아니면 손상된 모발이 줄고 있다. 이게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네, 그쵸. 제가 그렇죠. 우리 선생님들은 이랬으면 좋겠다. 내가 시술한 모발에 전체 모발 시술 한 달 내내 받아 1년 내내 받은 고객님, 고정 고객, 예, 한 명 있을까 말까 해야 된다. 손상된 모발. 내가 시술한 모발 어때요, 여러분? 내가 시술해드리는 모발 1년 동안 통계를 냈을 때 한 명 있을까 말까 해야 된다. 그 한 명은 어떤 모발이냐면 완전 가수분해 시킬 수 있는 시술을 했을 때 조건. 그런데도 가수분해 시킬 수 있는 그런 시술이 뭐가 있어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스타일이. 탈색 한 가지. 그 다음에 악성 충모 교정. 요 두 개는 어때야 되는 거예요? 긁어내는 거하고 피는 거잖아요. 악성 충모 교정은 필요악에 의해서 아미노산들이나 이런 단백질의 구조가 어떻게 돼요? 완전히 변성을 시켜야 되는 구조예요, 아니에요?
네.
상할 수밖에 있어요, 없어요? 교정. 그거는 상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걸 인정을 하고 연화를 보셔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연화를 볼 때 최소화를 시키는 거죠. 그죠? 자, 왜 제가 11단계에 대한 들어가기 전에 이야기를 말씀드리냐면 이런 것 같아요. 아직도 손상된 모발이 나에게는 50% 되는 것 같아. 멀었어, 멀었어. 안 돼. 그냥 눈 감고 시술하는 거하고 똑같아.
안 된다고요. 나에게는 내가 직펌을 하든 일반 가온식 펌을 하든 작은 수소펌을 하든 열펌을 하든 핑계대지 말고 펌 때문에 데미지가 왔다, 머리가 걸리지 않을 정도로 손상을 시켰다, 이거는 잘못됐다 아닙니다. 잘못됐다. 뭐가? 내가 반응식에서 뭔가 반응을 엇박자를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 절름발이처럼. 뭐 어떻게? <laughs> 절름발이처럼. 여러분들 그래요. 일반 가온식 펌 있잖아요. 와인딩 해가지고 1시간 2시간 날아도 머리 상해요 안 상해요? 솔직히 이야기해봐요.
상하죠.
자, 이제 알레이에서 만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때 이래야 돼요. 내가 일반 펌을 winding을 해가지고 2시간을 방치했는데 머리가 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상한다. 안 상한다. 안 상한다. 그냥 냅둬버려라. 3시간 동안 집에 갔다 와서 중화지 않은데 그냥 풀어도 집에 가라. 그죠? 단 거기 뭐예요? 3시간 동안 집에 갔다 머리 풀고 집에 가라 하면 뭐가 부족한 거예요? 예, 수소이온이 부족한 거예요. 그죠? 산화가 안 됐다는 거예요. 중화가 안 됐다. 약간 공기 중에 있는 개를 얻어가지고 그거 힘 가지고 컬이 걸려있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우리가 일반 펌을 하는 것은 어떤 휘산을 시키는 펌이잖아요. 시스템 결합을 순간적으로 절단해서 형태를 어떻게 변형을 시켜서 형태가 경화 반응에 의해서 얘가 결합되는 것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알칼리화되어 있는 물질이 어떻게 알칼리화되어 있는 게 휘산이 되면서 어떻게 경화 반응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분해가 안 돼요. 가서 약액이 어떻게 돼요? 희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치를 조금 둬도 돼요. 그래서 방치 둘 때 어떻게 해요? 오래 두고 싶으면 노트 사이즈를 크게 해서 <laughs> 말으시면 돼요. 단 우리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렇죠. 빠른 시간에 정해져 있는 그 시간 안에 무엇을 하고 싶은 거예요? 무엇을? 그냥 시술을 마무리해드리고 싶은 거잖아요. 스타일링을 해서. 그렇죠. 네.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 11단계라는 그 부분은 그래요. 나는 내가 왜 1차 리페어 작업을 하냐? 진단해서? 진단하잖아요. 나는 형태가 곱슬머리다, 직모다, 모발이 굵다, 가늘다, 파장이 있다 없다, 색깔이 변색이 됐다, 색깔이 변색이 안 됐다, 다갈색이다, 멜라닌 색소가 억수로 많네.
그죠? 볼륨감이 없네, 높네, 낮네. 그죠? 볼륨을 살려야 되겠네, 볼륨을 죽여야 되겠네. 뭐 다 나오잖아. 한 방에 다 나오잖아요. 머리가 높다. 그럼 쿠션처럼 높다. 그럼 이 머리는 무슨 머리예요? 네. 볼륨 살릴 필요도 없죠. 잘 사는 머리. 근데 내려앉는 머리. 어떻게? 모발이 나 있는 방향 자체가 어떻게 나? 밑으로? 네. 죽어서 나 있는 거죠. 네. 이제 그러면 내가 약재를 어떻게 발라야 될지 도포를 해야 될지 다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예전에 그랬어요. 나는 11단계에서 리페어 작업을 하라는데 왜 해야 되는지 도대체 모르겠다. 뭐 이온을 맞추라는 거예요. 이온 균형을 맞추라는 거예요. 그렇죠? 제일 쉬운 거는 이거예요. 자, 보세요. 펌제가 알칼리와 알칼리가 되어 있을 때 펌제 반응이 빠를까요? 산으로 전환되어 있던 부분에서 알칼리를 만나면 이게 반응이, 펌의 반응이 빠를까요?
알칼리로 만났어.
알칼리가 알칼리를 만났을 때 반응이 빠를까요? 산과 산과 산으로 되어 있을 때 알칼리가 만나면 반응이 빠를까요?
산에서 알칼리. 두 번째.
그렇죠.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그런 거예요. 그렇죠. 왜? 뭔가가 그렇잖아요. 뭐가 확 확 오는 거예요. 확. 알칼리화 되어 있는 것들을, 알칼리화 되어 있는 물질을 더하는 것보다 알칼리화 되어 있는 물질에 내가 약산으로 땡겨서 내가 다시 뭐를 주는 거예요? 뭐를 주는 거예요? 알칼리를 주는 거예요. 그럴 때 뭐가 빨라요?
반응.
팽윤 반응이 빠른 거예요. 어떤 이온적인 어떤 반응이 빠른 거예요. 근데 왜 이런 게 있죠? 어떤 균형이라는 어떤 부분을 맞추는 것도 있지만 그런 어떤 화학 반응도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건강한 머리에 예를 들어서 나는 우리 선생님들이 디옥시라는 것을 뿌릴 때 손상된 머리에만 뿌릴까 아니면 건강한 머리에 뿌릴까? 나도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여러분들이 건강한 머리에는 디옥시 뿌려요, 안 뿌려요?
안 뿌리죠.
안 뿌리죠. 근데 건강한 머리가 pH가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그죠? 나는 그렇게도 한번 생각을 해봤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근데 알칼리화 되어 있는 모발, 알칼리와 이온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치우쳐 있는 것들을 내가 약간 디옥시를 뿌리는 이유가 뭐예요?
중화를 왜 시킬까? 무엇을 하기 위해서? 손상을 덜 주기 위해서, 아니면 컬을 더 약제 반응을 좋게 시켜서 컬을 빨리 잘 나오게 걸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나는 일단 결과에 의한 어떤 그런 물질들을 사용을 하니까 디옥시 뿌리고 BB1보다 BB2를 쓰는 게 왜 먼저 BB2를 먼저 쓸까? 그쵸? 어떤 이온의 어떤 균형에 대한 어떤 그 부분들을 반응을 시킨 다음에 약제를 시켰을 때 좋다. 왜 나는 손상된 머리에 알칼리를 쓸까? 그렇게 반응을 시켜가지고, 응? 이온을 약산을 확 당긴 다음에 왜 굳이 저 인간은 알칼리 펌제를 손상된 머리에 도포를 할까? 손상됐으면서. 그죠? 왜 저 인간은 건강한 머리에 뭐를 써? 산성펌제를 왜 쓸까? 그쵸? 약간 생각을 조금은 바꿔서 생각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런데 결과물은 틀리게 나와요. 근데 요즘에 좋고 안 좋은 거는 동영상이 다 도는 것 같아요. 잘 보지는 않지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 교재 정리하면서 여러모로 내가 시술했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고 화학식을 떨쳐보면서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 우리가 감각적으로 사용했던 것들이 맞네? 우리는 타고난 것 같아. 타고난 것 같아. 네, 타고난 것 같아. 그래서 11단계는 진단하는 그 부분들이 이제 형태를 진단하지만 어떤 화학식에 대한 어떤 반응도도 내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사용해야 돼요. 건강한 머리에는 건강한 머리, 내가 무엇을 전달시킬 것인가. 네, 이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1차 리페어 작업을 하기 위해서, 리페어라는 건 어떤 치료라는 어떤 개념이잖아요. 그쵸? 맞죠? 네, 상처받은 곳을 아니면 정리해주거나 라는 뜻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진단할 때 1차 리페어 작업, 그 다음에 리페어 작업이 우리가 11단계에서 어디 어디 들어가요? 어디 어디에 들어가죠? 첫 번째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몇 번째 들어가요?
마무리.
보호?
필링 마감.
보호? 필링망에서 들어가요. 보호 필링망에서 들어가죠? 그게 왜 들어가죠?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거기에 리페어 들어가는, 연화 끝나고 딱 들어가는 그 리페어 작업이 뭐예요? 원래 알칼리화돼서 어떤 늘어났던 모발을 내가 웨이브를 걸기 위해서 다시 뭐하는 작업이에요? 수축을 시켜주는 거를 하기 위해서. 그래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중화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수축을 시키는 거예요. 그 탄성을 부여해주기 위해서. 모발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탄성. 그죠? 그리고 나서 저희들이 컬을 걸잖아요. 그죠? 그 위에 하고, 그 다음에 고필링막 뭐를 올려주는 거예요? 단백질을 얹어주는 거죠. 그죠? 얹어주는 거예요. 자, 이때 보면 저희들이 사용하는 제품들이 거의 보면 약산성이에요. 그죠? 9점대, 10점대, 8점대, 중성 7점대 사용을 했던 것들이 무엇으로 다시 내려왔어요? 약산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사용했던 제품. 자, 그렇게 돼서 1차적으로 중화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죠? 맞죠? 무엇을 부여한 거예요? 수산화이온을 제거를 어느 정도 하고 수소이온을 부여를 했어요. 어느 쪽으로? 수산화이온이 많이 있던 애들을 얘를 제거를 한 거예요. 플러스 수소이온을 넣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저희들이 그랬죠. winding을 했어요. 그쵸? winding을 했어요. Winding을 했는데 거기 역시도 열이 발생하면서 모발이 어디로 가요? 변성이 되죠. 열에 의해서 알칼리가 되고 변성이 돼요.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리페어 작업을 하죠. 산화제 하죠. 산화제, 중화제 해요. 중화제. 중화는 3점대, 2.5대, 3점대 강산이에요. 강산. 수소이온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때려 넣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엄청나게 때려 붓죠. 그죠? 그래서 뭐가 없어지는 거예요? 수산화이온이 거의 제로에 가깝게 쫙 빠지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샴푸를 하고 약산성으로 다시 써요. 그쵸? 중성이나 약산성으로 다시 써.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음으로 하는 부분이 뭐를 합니까? 그 다음에 하는 부분이 리페어 작업 한번 더 해야 안 해요? 그죠? 뭘로 해요? 강산으로 해요? 약산으로 해요?
약산.
그쵸? 약산으로 하죠? 강하게 부여해서 무엇을 많이 수산화이온을 제거했던 것들을 다시 무엇을 수산화이온을 약간 증가를 시켜서 뭐를 고정시켜줘요? 서로 비등비등하게 만들어줘요. 이온이 균형화하게 만들어준다.
자, 우리가 리페어 작업을 우리가 분류를 하면 이렇게 리페어 작업을 분류를 하는 거예요. 명료하죠? 근데 거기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죠. 네가 리페어 작업에 어디 어디에 충실해야 되느냐. 그런데 이런 거예요. 나는 누구는 써주고 누구는 안 써줄 수 있다. 가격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죠? 한 30만원씩 주고 하면 될 건데, 5만원짜리 해줄 수 있어. 그쵸? 5만원짜리 해줄 수 있어. 최종적으로 그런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리페어 작업이라는 어떤 이런 부분을 가지고 클리닉을 한다면 이렇게 저는 하고 싶어요. 가볍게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에 산화제는 산화제 단계에서 하고 마무리하고 세 단계. 두 번째 두 개로만 클리닉 할 거야. 네, 뭐 그렇죠. 마스크, 마스크, 디옥신, 마스크, 디옥신. 이렇게. 요거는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부분은 마스크하고 디옥신은 리페어 작업을 꼭 해야 돼요. 모든 시술의 과정을 마치고 나서는 이거는 <coughs> 진짜 꼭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아마 지금 우리 선생님들 샴푸 하시고 나면 어떤 분들은 그냥 BB1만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오일하고 BB2하고 섞어 쓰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들은 린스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린스도 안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쵸? 근데 희한해요. 이 머리카락이 있잖아요. 이 폴리머 성분과 어떤 소수성을 가진 얘들을 만나면, 소수성이 뭐예요? 소수성을 가진 물질들이 뭐가 있어요? 오일들이죠. 그쵸? 물과 섞이지 않는. 그죠? 얘네들이 딱 만나면 뭐가 되나 합성이 딱 되는 거예요. 근데 머리가 결이 큐티클이라는 것들은 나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하, 내 큐티클은 왜 이렇게 들뜸이 많지? 왜 이렇게 무슨 약재 바르는 것처럼 샴푸는 왜 이렇게 들떠 있을까? 근데 뭐 파마 한 번 안 하니까. <laughs> 아니 그 뭐 매끄럽게 내가 뭐 압력을 줘서 큐티클 막 정리하는 시술은 뭐 컬러 할 때나 핸들링 좀 예쁘게 잘 해달라 그래도 안 해주거든요. 선생님이 발라주기만 하지. 하, 알아요. 진짜. 선생님 이게 바르고 나서 샴푸하고 가기 전에 5분 전에 저 이게 한 1cm씩 떠가지고 큐티클 좀 어떻게 새롭게 좀 쫙 정리 좀 해줘. 하, 어떻게 염색 가지고 빗질한다고 그게 핸들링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잖아요. 어? 안 해? 씨, 안 해.
윤기 좀 내달라면 안 해. 윤기가 그냥 나나요? 아, 단백질 올려놓는다고 윤기 그냥 나요? 안 나와요. 안 나. 뭐가 터치를 해야 선생님하고 나오고 이렇게 손을 마주쳐야 잡아야 따뜻하네 이걸 느끼지. 얼굴 예쁘지만 어떻게 이렇게 온도도 적당히 딱. 그래요. 뭔가를 알지. 안 해요, 안 해. 근데 고객님들 알아요. 제가 한 거하고 옆에 딱 시키잖아요. 한숨 쉬는 소리가 내 귀에 들려. 왜? 자기 컬러 클리닉 하는데 컬러 펌핑 하는데 10몇만 원 주고 하는데 저 옆에 매니저님 시키니까 알지. 매니저님 막 이만큼씩 하고 컬러씩. 저기 갔다 오면 벌써 다 끝난 거야. 화장실 한번 싹 갔다 왔는데 짧은 거 하고 왔는데 벌써 뭐래요? 핸들링 다 끝난 거야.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윤기? 안 나요. 안 나요. 뭘 해도 안 나냐면 리페어 작업을 해도 안 나요. 푸석 머리카락이 안개 낀 것 같아요. 제가 윤기는 핸들링하고 리페어에서 윤기는 다 내요. 근데 여러분들 샴푸를 하잖아요. 집에서 샴푸를 할 때 질감하고 윤기를 뭐가 내리는 줄 알아요? 소수성이라는 이 우리 오일 있죠? 뭐 있어요? 오일? 오일? 우리 알레이 오일 있어요.
Volumizing.
우리 알레이 오일 있다고요.
네.
홈 케어 오일. 그거 블루메이지 그거 하고 BB3 딱 많이 한 1, 2g씩만 쓰면 뭐가 되는 줄 알아요?
Volumizing.
질감이 틀려져, 색감이. 근데 하루 종일 가요, 그게. 근데 린스나 트리트먼트 보습에 있는 얘네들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소수성 인자 자체가 틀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쓰셔야 돼요. 뭘 샴푸 안 하고 집에서 린스 안 하고 그냥 나와가지고 타월하고 탁 해가지고 빗질하고 머리를 딱 말려보면 머리가 어떻게 싹 정리가 돼야 돼. 정리가 되고 나서 그거를 누구에게 파는 거예요? 내가 못 느끼는데 어떻게 그게 팔리냐고. 내가 안 느껴지는데 어떻게 그게 전판이 이루어지냐고요. 그죠? 그런 거예요. 네, 그런 거. 네. 그래서 11단계 중에서 시작도 중요하고 끝도 중요해요.
그 끝이 어디 가냐면 돈으로 바로 직결이 돼요. 돈으로 바로. 자, 진단은 그런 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에 어떤 그 진단의 모발 반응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겠지만 진단에서는 그 부분까지 딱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반응이라는 건 그쵸. 우리 반응의 물질이 강산은 반응, 그쵸. 샴푸하는 방법들을 알잖아요. 그죠? 어때요? 요즘에 꼭 샴푸실에 샴푸만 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선생님 모발은 같은 분이 오면 선생님도 약간 직모 같잖아요. 가늘고. 그죠? 파마를 뽀글뽀글하게 해달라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뽀글뽀글하게. 알았어요. 그럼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한테도 갈 거예요. 생각하고 계세요. 아, 우리 선생님, 남자 선생님, 잘생긴 선생님. 이게 이런 게 있어요. 그 샴푸실에 보면 내가 샴푸실에 가서 샴푸를 하는 행위도 있지만 펌약을 가지고 샴푸하는 행위도 있잖아요. 그쵸? 원리는 뭐예요? 약산성화되는 건강한 머리, 예를 들어서 걔를 내가 산성으로 침투시키는 것보다 뭘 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머리에 제가 디옥시 뿌릴까요? 안 뿌릴까요? 뿌리죠. 네. 왜? 알칼리 갈 거니까. 네. 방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난 이 반응을 할 때 했으면 좋겠어요. 이 반응을 시킬 때 반응이라는 것은 내가 볼륨까지도 살릴 수 있잖아요. 우리 옛날에 교육할 때 다 그랬잖아요. 실습할 때. 샴푸라는 부분이 내가 약재를 발라서 샴푸할 수 있다. 나는 계면활성제가 거품이 났으면 좋겠어. 그러면 샴푸제 놓으면 되지. 퍼머약하고 둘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씻겠어요? 안 씻겠어요. 반응해요. 그 반응 농도가 약해지는 거지. 농도가 약해지는 거지. 그렇죠? 그런 어떤 반응 물질을 사용을 할 수 있다. 그죠? 네. 맞네. 우리 선생님 머리는 반응할 때 필 거예요, 말 거예요? 알았어요. <laughs> 말 거예요, 선생님? 네, 말 거예요. 그쵸? 말 거예요. 잘 말아야 되겠지. <laughs> 자, 그래요. 우리 선생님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반응을 그냥 디옥시만 바르고 약제 발라도 돼요. 연화 바르고 샴푸 안 해도 되지. 뭐 때문에 샴푸하는 거예요? 선생님 머리는 커트 때문에 샴푸하는 거지. 근데 선생님 머리가 뭐 까탈스러운 머리는 아니잖아요. 그죠? 약간 화상머리죠.
그런데 어떤 이런 다양성 어떤 반응제를 그런 거예요. 나는 반응을 할 때 나는 바로 단백질을 넣는다. 이런 게 선생님 건강하게 나는 딱딱하게 만들고 싶어. 그럼 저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선생님 머리 딱딱하게 나는 반응시키고 싶으면 나는 강산성하고 반응을 같이 쓸 거예요. 선생님은 알칼리하고 냈잖아. 알칼리하고. 선생님은 내가 강산성제하고 단백질을 사용을 하면 머리가 어떻게 될까요? 가서 해보세요. 정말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단백질을 쓰는 거. 네. 이 반응이라는 것들은 그런 거예요. 예전에는 우리가 그랬잖아. 우리가 플러스라는 것들을 사용을 해서 플러스를 팽윤시키고 하는 거는 아까 제가 서두 이야기했죠. 우리는 중성이라는 클리닉을 할 수가 있다. 우리는 알칼리라는 물질하고 반응을 시켜서 클리닉할 수 있어야 돼요. 중성이라는 물질을 사용해서 클리닉제를 넣을 수 있어야 되고, 산성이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의 물질들을 희석을 해서 넣을 수 있다. 그래서 약산성이라는 어떤 물질들을 클리닉제가 다 약산성이지만 1번으로 나오는 것들이 pH가 가장 높습니다. 뭐 때문에? 반응제가 모발을 연하게 만들어야 돼. 연케라틴으로 만들어서 팽윤을 시킨 다음에 단백질이 들어가게 하기 위한 그 부분이 1번이죠. 플러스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야 될 필요성이 없는 게, 그런 플러스라는 물질이 알칼리인데 얘를 얼마나 많은 양을 써야 되느냐, 그거는 고민하지 마시라고. 5g을 써도 되고 10g을 써도 되고 50g을 써도 돼요. 근데 선생님 머리는 굳이 50g을 써야 될 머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이온적으로 반응을 빨리 하는 어떤 부분이에요. 자, 선생님은 아니면 10g만 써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강산으로 할 거야. 그러면 강산이라는 그 부분을 어떻게 조금 더 많이 써야 되겠죠. 알칼리는 5g, 10g을 쓰지만 알칼리는 어떻게 해요? 적게 써요. 강산은 많이 써요. 알칼리는 5g, 10g을 쓰지만 강산은 선생님은 50을 쓸 수가 있다. 그렇게. 그래서 반응제를 사용을 하실 때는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다. 아, 반응제 막연하게 플러스만 팽윤시켜서 단백질을 가수분해서 시키는 것이다. 자, 그 이유가 있어요. 가수분해를 내가 알칼리를 사용한다는 거는 가수분해를 시켜서 모질 안에 넣지만, 강산을 사용하는 그 부분은 예를 들어서 4점대나 이런 부분들은 내가 펌제가 도포되었을 때 내가 자연적으로 긴 시간을 방치했을 때 사용하면 좋아요.
그렇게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죠. 화학은 빠르다. 그죠? 빠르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반응이라는 부분, 물질들을 찾는 습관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 알칼리를 팽윤시키는 거, 단백질을 가수분해시키는 거, 이런 것도 있지만, 네, 그렇죠. 자, 세 번째, 지금 우리가 세움 전처리 가죠. 뭐 들어가요? 세움 전처리, 클리닉, 그죠? 전처리 많이 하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전처리하는 부분이 있어요. 단백질, 케라틴. 어때요? 케라틴. 그쵸? 케라틴. BB1, BB2, 아미노프로포, 그 다음에 엘라스틴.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요? 지용성과 수용성으로 나누죠.